개혁타임즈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교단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또 많은 유익을 가져오는 귀한 언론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앞으로 지켜보며 응원하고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개혁타임즈가 창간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교단은 물론 한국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 교회 내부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많은 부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이때 그리스도의 교회로서 제자리를 찾아 가는 데 있어서 순기능을 하는 교회 언론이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